안녕하십니까. 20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마스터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2022년 새해 500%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무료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2492-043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2022년 500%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세 종목 지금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무료니깐요. 전혀 부담들 갖지 마시고 010-2492-0437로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만 문자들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할 건데요. 오늘 얘기할 종목 박셀바이오입니다. 자, 박셀바이오 월봉을 보시면요. 지금 최근에 급등락을 반복하다가 박스루킨 반려견 항암제 허가 신청 자진 철회로 인해서 최근 20% 이상 하락이 나왔죠. 거의 30% 가까운 하락이 나왔는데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이 대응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지금 바닥을 보시면 여긴데요. 여기 지금 45,000원 그리고 40,000원 사이, 40,000원에서 45,000원 사이 오면은 이때부터는 매수하시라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요, 40,000원에서 45,000원이 바닥인데 왜 매수해야 되느냐? 박셀바이오는요, 반려견 항암제 없이도 사람을 치료할 수 있는 고형암 치료제, 카티 치료제를 가지고 있고요. 간암 치료제 백센케이, 이것이 바로 11명 임상 중에 4명이 완전관해 뉴스가 나오면서 작년에 무려 30만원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2022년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박셀바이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40,000원에서 45,000원 오면은 매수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제 박스루킨 없어도 됩니다. 박셀바이오, 카티항암 치료제, 박스NK 이 두 가지만으로도 다시 한번 40,000원에서 45,000원 찍고 100,000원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박셀바이오 나도 마스터최와 함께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2492-0437로 지금 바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추후에 박셀바이오 4만원에서 45,000원대 바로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리딩 무료로 해드립니다. 추가적으로 2022년 500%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세 종목까지 지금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혜택이 모두 무료니까요. 전혀 부담들 갖지 마시고 010-2492-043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기운 잃지 마시고요. 마스터최 믿으시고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요. 지금까지 마스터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